안녕하십니까. 출발 서해안 시대 김석훈입니다. 지난 오 년 동안의 통계를 보면은 전국에서 발생한 계곡에서의 물놀이 사망 사고가 서른아홉 건이 발생을 했습니다. 어, 계곡은 눈에 보이는 것과 실제 수위가 달라서 물에 뛰어들었다가 사고가 나는 경우가 참 많은데요. 이틀 전에 광양에서 계곡에 뛰어든 이십 대가 머리를 다치는 그런 사고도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올해는 예년보다 장마철이 짧아지면서 누적 강수량이 세 배 이상 감소해서 계곡의 수위가 낮아졌고 또 사고로 이어지고 있다는 건데요. 광양시가 안전요원 서른다섯 명을 배치를 하기는 했지만은 사고 현장에는 없었습니다. 특히 해수욕장과 달리 계곡과 하천에는 안전 관련 법령이 없어서 각 지자체마다 자체적으로 관리를 하고 있는 등 사각지대에 놓여 있다는 그런 지적인데요. 전반적인 점검이 어, 필요해 보입니다. 출발 서해안 시대 시작하겠습니다. 날씨 먼저 알아보죠. 백은미 리포터.
네, 연일 이어지는 폭염에 사람도 가축도 힘들기만 합니다. 온열 질환자 수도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일 점 팔 배나 증가했습니다. 장마도 평년보다 이십삼 일가량 빨리 끝나면서 무더위가 기승을 부리고 있는데요. 엎친 데 덮친 격으로 태풍 다나스도 열대 공기를 밀어올리며 이번 주는 더 극심한 더위가 나타나겠습니다. 화요일인 오늘은 동풍이 태백산맥을 넘으면서 날은 더 뜨거워지겠습니다. 현재 목포의 기온은 이십칠 도, 체감온도는 삼십 도로 출발하고 있는데요. 한낮 기온은 어제보다 더 높겠습니다. 목포의 낮 최고기온 삼십삼 도로 예상되고요. 영암과 무안은 삼십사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대기가 불안정한 탓에 천둥번개를 동반한 요란한 소나기가 내리는 곳도 있겠습니다. 늦은 오후부터 밤사이 오에서 사십 밀리미터의 소나기가 지나겠고요. 비가 내린 후에는 습도가 더욱 높아지면서 종일 후텁지근하겠습니다. 해상으로는 짙게 낀 바다 안개를 주의하셔야겠고요. 바다의 물결은 전해상에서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장기화하는 폭염에 지치지 않도록 여름철 건강관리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기상정보였습니다.
정보와 힘이 되는 뉴스.
기분 좋아지는 뉴스.
따뜻한 뉴스.
출발 서해안 시대.
굿모닝 뉴스입니다.
KBS 목포라디오의 생방송 출발 서해안 시대 함께하고 계십니다. 국회 상황과 지역 현안 정치 읽어주는 남자입니다. 팔팔한 정치 토크 해남 진도 완도 지역구의 민주당 박지원 국회의원 오늘도 연결하겠습니다. 의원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최근 많이 바쁘신가 봐요. 음, 최근에 그 저 소식 들어보니까 폴란드 해외 특사로 또 임명이 되셨어요.
네, 제가 국정원장 할 때 아랍에미리트하고 폴란드의 방산 수출에 좀 기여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에 폴란드에서 우리나라의 무기 수입을 많이 하시잖아요.
예, 예.
그래서 어, 대통령께서 가시는 것으로 알았는데 아마 대통령이 미국 가시나 보죠.
네.
뭐 특사로 보낸다고 그래서 저도 갑니다.
네.
<laughs>
언제 출국할 예정인가요?
아마 칠월 말쯤 되지 않을까. 아직 구체적인 <clears throat> 통보는 받고 준비는 하고 있습니다만은 에, 대통령실에서 아직 구체적 발표를 하지 않으셨기 때문에 제가 미리 얘기할 수는 없지만은 그렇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음, 그리고 어, 역할은 K 방산 무기 수출과 관련된 일을 하러 가신다.
아, 그럴 수밖에 없겠죠.
예.
그리고 잘 아시다시피 그 김대중 대통령께서 여당 총재 하실 때도 폴란드의 바엔샤 대통령과 상당한 그 민주화 과정에서 교류가 있었기 때문에 그러한 인연도 깊다고 생각합니다.
네. 예, 예. 네. 그리고 저 아침에 들었습니다. 저 그 세계적인 그 저 여자 골프 대회죠. 엘피지에이 그 대회가 해남에서 열릴 가능성도 있다. 이런 저 소식을 들었는데 무슨 얘기인가요?
그 해남의 골프장이 유명하잖아요.
네, 화원이요. 예.
파인비치, 파인비치.
네. 네.
바다 속에 있는 그런 경관이 좋은 골프장인데 엘피지에이에서 해남에서 금년 시월 달에 개최를 한다 해가지고 어, 그 파인비치나 해남군의 명현관 군수나 김영록 전남지사도 접촉을 했지만은 저와 꾸준하게 접촉을 해가지고 거의 확정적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음, 예.
만약 엘피지에이가 열리면요, 세계 백칠십여 개국의 생중계가 되고 오억 칠천만이 그 티비 중계를 보고
네. 네.
보통 약 육만 명이 관람, 즉 갤러리가 해남에 오기 때문에 경제 유발 효과도 백억 이상을 기대하고 있기 때문에 꼭 열리게 되기를 바라고, 이제 해남뿐만 아니라 목포 등 굉장히 그 대회 기간 동안에 경제가 활성화될 겁니다.
네. 네. 그렇죠.
예.
네. 음, 지역 경제 기여하고 또 지역의 이미지 제고에도 크게 기여하지 않겠습니까? 네.
거기에 그러니까 이제 그 해남의 명소나 목포 지방의 명소 같은 것을 그 사전에 제작해가지고 어, 생중계하면서 그걸 띄워주기 때문에 엄청난 홍보가 되는 거죠.
예, 예. 음, 네, 네. 그렇죠. 예.
그래서 그 골프장을 소유하고 있는 보성그룹 회장과 부회장을 잘 설득해서 협력하기로 거의 확정입니다.
예. 아, 그래요.
<laughs>
예. 정말, 예, 엘피지에이 대회도 우리 지역에서 좀 열리고요. 또 지금 의원님이 특사로 임명돼서 이제 가시게 되는, 예, 폴란드의 방산 수출도 지금 우리나라 많이 어렵고 힘든 지금 상황 아니겠습니까? 어떤, 어, 활기를 불어넣는, 예, 그런 활동들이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지금 오늘 또 어, 삼성전자의 이 분기 그 영업이익을 보면은
예, 네,
작년도보다, 작년 동기보다도 오십오 점 구 퍼센트가 떨어졌잖아요.
네,
그리고 엘지 또 영업이익이 사십칠 퍼센트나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관세다 세계 경제가 나쁜데 그래도 우리가 열심히 노력하면은 잘 되리라고 봅니다.
예,
예.
네. 나름으로 뭐 할래를, 예,
지금, 예, 지금 뭐 미국에서도 우리 관세를 이십오 퍼센트 하겠다.
네, 네,
이렇게 이제 서면 통보가 왔지만은 팔월 일달까지 시간이 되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지금 위성락 외교안보실장이 오늘 루비오 미 국무장관과 안보실장 겸직하고 있죠.
예,
그분과 회담을 하면서, 회담을 한다고 그러니까 기대도 하지만은 저는 칠월 말 팔월 초에 이재명 대통령께서 미국을 방문하셔야 된다.
예, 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어, 그래야 이 관세 협상이 어떻게 좀 원만하게 잘 해결되지 않겠습니까? 예, 음, 예,
그렇죠. 또 제가 주한 미국 대사와 접촉해가지고 그러한 내용도 좀 들었기 때문에 정부 측에도 통보를 해준 바 있습니다.
예, 네.
자, 어, 일단 근황 얘기를 좀 했고요. 자, 저 정치 얘기를 본격적으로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민생경제가 급합니다. 급해.
아, 그래요.
<laughs> 우리가 정치로 지금 이렇게 싸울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하는데 우리 민주당은 단결해서 나가고 있는데 야당이 좀 잘했으면 좋겠는데 뭐 혁신이 여러 가지고 난리를 치니까 그 자체를 혁신해야죠.
네네. 예. 네. 네. 네.
예.
<laughs> 그래요. 어, 이재명 정부의 그 출범 이제 한 달이 지나면서 내각 인선이 이제 거의 마무리됐습니다. 송미령 장관이 유임이 되고요. 어, 현역 기관사 출신이 그 노동부 장관으로 이제 인선이 되고 이제 했는데 이게 이제 파격 인사다 하면서 이제 통합 메시지 속에 그 물음표가 있다고 이제 분석들을 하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어떻습니까? 저 실현과 통합의 방점이 찍힌 어, 내각 인선. 자, 이재명 정부의 인사에 대해서 의원님이 평가를 하신다면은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역대 정부가 출범해서 이렇게 국민 지지와 언론으로부터도 좋은 평가를 받은 <clears throat> 내각 출범은 없었습니다.
네.
지금 산뜻하게 출발했고 아직 결정되지 않은 예, 국토교통부 장관과 문화체육부 장관이 빨리 결정되기를 바라고, 특히 국토교통부 장관은 우리 광주 전남 출신이 좀 됐으면 이것을 바라고 있습니다.
네. 이 새 정부의 첫 법무부 장관으로 지명된 정성호 후보자는 예, 검찰 개혁 의지를 계속해서 이제 다지고 있고요. 뭐 인사청문회 준비 중인데 어, 여당 쪽에서는 지금 현재 얘기가 되는 게 수사 이제 기소의 그 분리법안을 어, 입법을 시키겠다, 통과시키겠다 하면서 검찰 개혁의 의지를 계속해서 이제 에, 불태우고 있습니다. 뭐 추석 전까지 검찰 개혁 완료한다는 뭐 그런 얘기도 있고 그렇습니다만은 음, 어떻게 보시는가요? 예.
검찰개혁은 이 시대 소명입니다. 피할 수 없는 거고 검찰이 자업자득한 그런 결과이고, 사실 윤석열 정부의 검찰이 <clears throat> 부패해가지고 개혁하지 못해서 오늘의 현실을 가져온 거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검찰은 수사권을 조정해서 기소청 그리고 수사처로 분리되는 개혁을 추석 전에 우리 민주당으로서는 반드시 추진해야 된다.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왜 추석 전입니까?
시급해야죠.
아, 그래서 그냥 추석 전에. 예.
신속성, 예, 신속성을 요구하는데 검찰은 속성상 과거 보면은 정권 초기에는 전 정권의 비리를 잡으다가 현 대통령한테 충성을 해요.
예.
그러다가 좀 시간이 지나면은 현 정권의 비리와 친인척들을 잡아다가 현직 대통령의 등에 비수를 꼽고 검찰개혁을 하지 않는 그러한 타성이 지금까지 계속됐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검찰개혁은 또 국가 조직이기 때문에 신속하게 결정된 것은 처리해야 된다.
네.
이렇게 얘기하고 저도 법사위에서 개혁을 위해서 최대의 노력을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검찰과 관련해서 얘기를 하다 보면은요, 최근 그 조국 혁신당의 움직임을 얘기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 이재명 정부의 첫 검찰 간부 인사를 두고서 조국 혁신당은 계속해서 이제 강한 비판 논조를 보이고 있는데 왜 그렇다고 보십니까?
조국 혁신당은 창당 자체의 목표가 검찰 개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분들의 견해도 존중돼야 되고 또 우리와 함께 정권 교체를 이룩한 정당 아닙니까?
네.
그래서 의사는 존중하지만은 현실적으로 그러한 것이 이루어질 수 있는가 하는 것도 우리 민주당은 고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최소한 검찰은 수사권을 조정해서 기소 및 수사권이 분리돼야 된다.
네.
그리고 현재의 검찰청은 기소청으로 바뀐다. 이러한 것을 조국 혁신당과 협의해서 잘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런데 검찰 개혁은 그렇습니다만은 그 이재명 정부에 앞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간부 인사에 대해서 이제 가-, 강한 비판을 계속하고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일각에서는 예전에 문정부 때 이제 데스노트를 연상하시는 분들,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또 조국 혁신당에서 교섭단체 요건 완화와 관련된, 어, 그런 요구를 위해서 이렇게 움직이고 있다. 이제 이런 분석들도 있고. 또 의원님께서 그저 말씀하셨죠. 저 전 저 조국 대표 사면 문제 이런 것들을 염두에 두고 이렇게 그 검찰 인사에 대해서 강하게 비판하고 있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조국 혁신당에서 원내 교섭단체 현재의 스무 석에서 열다섯 석, 열 석으로 완화시키자 하는 것은 저도 찬성합니다.
네. 네.
그리고 아마 이러한 논리는 김대중 대통령께서 맨 먼저 주장하시지 않았는가 이렇게 기억합니다.
예.
그리고 조국 대표의 사면에 대해서는
네.
상당한 회자가 됐기 때문에 사면 문제는 대통령의 고유 권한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대통령과 정부에 맡겨두는 것이 바람직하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요. 어떻게 됐든 검찰 인사에 대해서는 우리 민주당 내부에서도 저부터 약간의 불만을 표출했습니다.
네.
그렇지만은 지금 현재 검찰 내부 인사가 친윤 아닌 사람이 어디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대통령께서 한 인사이고 또 대통령께서도 시멘트 자갈이 한꺼번에 있어야 굳는다.
네.
그러한 차원에서 인사를 했기 때문에 그러한 인사에 발탁된 분들이 이미 이진수 법무차관 같은 분도 검찰은 기소청으로 수사는 수사처에서 이렇게 의사표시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앞으로 대통령께서도 하시지만은 정성호 법무부 장관도 그런 말씀을 했고 무엇, 무엇보다도 개혁의 주체는 국회입니다.
네.
입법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국민들이 좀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드립니다.
네. 조국 전 대표의 사면과 관련해서요. 음, 그 방금 전에 조금 말씀하셨습니다만은 여러 얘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뭐 제헌절 이때 어, 사면 얘기도 있었고 지금은 이제 광복절 특사 얘기가 있는데 광복절 특사 이제 물론 대통령의 이제 고유 권한입니다만은 가능성을 어떻게 보십니까?
글쎄요, 제헌절의 특사는 거의 없었던 것으로 알고 있고 광복절에는 민생사범 등 특사가 과거에도 있었기 때문에 아직까지 정부 측에서 준비를 하고 있다고는 듣지 못했습니다.
예. 네. 자, 국힘과 관련해서 또 민주당도 그렇습니다만 각 당이 지금 전당대회 시계가 빠르게 이제 움직이고 있습니다. 어, 안철수 의원 같은 경우는 전국 돌면서 이제 적극적으로 존재감 키우고 있고, 나경원 의원은 그 투쟁형의 그 어떤 이미지를 세우고 있고요. 한동훈 전 대표도 어, 뭐 나름 소통하면서 말 없는 준비에 이제 들어갔다. 이렇게 이제 해석들이 있습니다. 어떻게 관전하고 계세요?
글쎄요, 안철수 의원이 이번에 정치를 하면서 처음으로 바른 말을 했고 바른 행동을 한 거예요. 그렇지만은 국민의힘은 그러한 개혁을, 혁신을 거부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아무래도 찐윤, 친윤, 언더 찐윤 이런 윤석열 세력들이 너무 공고하게 단결돼 있기 때문에 김문수 전 지사 노동부 장관이 유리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민주당 전당대회도 지금 앞두고 있는데 명심 박찬대냐 버선발의 정청래냐 이런 이제 뉴스 기사도 있고 그렇습니다. 찐명 승부가 저 예고되고 있는 그런 상황 아니겠습니까?
글쎄요, 저도 그 정청래 전 법사위원장 그 서울 및 광주 집회에 나가서 축사도 했고, 박찬대 전 원내대표가 나주에서 또 여수에서 어, 토크 콘서트를 할 때 거기도 제가 패널로 참석을 했습니다마는 지금 현재는 두 분이 선의의 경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네.
그래서 어, 누가 국민과 당원의 선택을 받을 연가는 아직 확실하지 않지만은 어떠한 경우에도 우리 국민은, 민주당원은, 민주당 의원들은 이재명 대통령이 성공할 수 있는 그런 당 대표를 바라보고 있다. 이렇게 평가를 합니다.
네. 그리고 그 앞서 이제 그 저 국토부 장관의 호남 인사 발탁이 이루어지면 좋겠다 이 말씀하셨는데 이 우리 지역 일각에서는 그렇습니다. 처음부터 이제 기대가 너무 컸기 때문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어, 인사발령, 인사내정을 보면서 호남 홀대론 얘기도 여기저기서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의원님 같은 경우는 거기에 대해서 임기 육십 개월 중에 한 달이 지났을 뿐이다. 이러면서 전남 지역의 인사라든가 예산 반영 앞으로 충분히 이루어질 거다. 이렇게 긍정적인 저 전망을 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제가 지난주에 광주에 가서 언론사 사장단들 만나가지고 그런 말씀을 나눴는데요.
네.
이번 주일까지 가면은 제가 대통령 선거 후 다섯 번째 광주를 방문합니다.
네.
이 광주 전남에서는 이재명 대통령의 당선을 위해서 일 등 공신들입니다. 우리 광주 전남 호남이 없었으면은 과연 이재명 대통령이 당선될 수 있었을까 할 정도로 단결해서 구십 퍼센트를 지지했는데, 거기에 이제 우리 광주 전남의
예.
시도민들은 장관도 총리도 또 국회 상임위원장도 간절히 바랬는데 지금 물론 광주 전남 출신으로 위성락 안보실장이 자흥 아니에요. 그리고 정은경 보건복지부 장관이 광주, 또 경호처장도 역시
예.
전남인데 이러한 부처보다는 사실 디제이피 연합 때 김대중 대통령은 권력층을, 즉 국방장관이나 국정원장이나 법무부 장관, 검찰총장, 행안부 장관을 가져왔지만은 제이피는 돈 되는 경제부처를 가지고 와서 더 많은 지역 발전을 시켰기 때문에 우리 광주 전남 시도민들은 그런 경험을 가지고 있어요.
예. 예.
또 세 번 집권을 했고 이번에 네 번째 집권을 하기 때문에 권력의 여러 면을 잘 알고 있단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좀 경제부처 장관을 바랬는데 광주 전남에 한 분도 없습니다.
예.
마찬가지로 국회 상임위원장도 엄청난 중요, 엄청나게 중요한데 하나도 없어요. 이번에 지금 오직 신정훈 나주 출신 국회의원이 행정위원장 한 사람 하고 있을 뿐이란 말이에요.
예.
그런데 그것은 광주 여덟 명 국회의원 중 일곱 명이 초선이고 민형배 의원 한 사람 재선입니다. 전남은 뭐 박지원, 이개호, 서삼석, 신정훈 삼선 이상들이지만 우리는 또 장관도 했고 상임위원장을 다 했어요.
예, 예.
그러니까 상임위원장도 안 나온단 말이에요.
예.
그래서 저는 광주에 가서 시민단체나 언론인들에게 물론 변화도 중요하지만은 국회는 다선 의원이 필요하다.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좀 인물을 키워주고 지금 없다 하더라도 아니 지금 육십 개월입니다.
예. 예, 예.
이제 한 달 갔잖아요.
그래요. 네.
어? 자, 오 년인데 아직 일 년도 안 됐어요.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께서 약속한 대로 광주 전남에 대해서 배려를 한다.
예, 예.
이번 타운홀 미팅도 광주에 맨 처음에 와가지고 광주공항, 무안공항 이전 문제에 대해서 시원하게 딱 정리를 해주지 않느냐.
예, 예. 그래요. 의원님, 저희들 시간이 다 되세요. 예, 예, 타운, 예.
이런 것을 좀 이해해달라 하는 말씀입니다.
그래요. 예, 타운홀 미팅 관계도 제가 <laughs> 좀 질문을 드리려고 했는데 시간이 허락하지 않네요. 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해남완도 진도 지역구의 민주당 박지원 의원이었습니다.
정보가 궁금하죠.
아따, 시사 프로그램은 어쩐다?
그럼 한번 여기를 찾아보시오.
화요일에 굿모닝뉴스 이어집니다. 서유진 리포터입니다. 어서 오세요. 네, 소식 전해주십시오.
무안군이 전라남도 숲교육 경연대회에서 최우수상을 수상했다는 반가운 소식입니다. 이 경연대회는 산림교육 전문가의 역량 강화 및 숲교육 활성화를 위해서 매년 개최하고 있는데요. 참가 자격은 전남에서 활동 중인 숲해설가와 유아숲 지도사, 산림치유 지도사 세 개 분야 전문가고 올해는 스물네 개 팀 백오십여 명이 참여했습니다. 이 경연대회에서 수상한 프로그램은 안녕 반가워 숲태교 프로그램인데요. 무안군 산림휴양팀 이정민 팀장에게 들어보시죠.
이 경연대회에서 수상한 프로그램은 치유의 숲, 자연휴양림 등에서 운영되는 산림교육 프로그램에 실질적으로 적용하고 있어 산림교육의 질적 향상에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태아와 임산부의 건강을 증진하고 심신이완을 통해 불안 스트레스를 감소시켜 태아 발달을 도모하여 건강한 출산을 돕는 프로그램입니다. 이번 대회 최우수상을 수상한 한경자 산림치유지도사는 무안 물맞이 치유의 숲에서는 이 년째 산림치유를 지도하고 있으며 같이 근무하고 있는 두 명의 산림치유지도사와 한 팀을 이루어 타 지역 치유센터와 차별화된 프로그램 전략으로 다양한 방문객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이번 최우수상의 쾌거도 무안군 물맞이 치유의 숲에서만 접할 수 있는 차별화된 프로그램 개발과 운영에 대한 평가라 생각합니다.
네.
이번 경연대회에서 최우수상을 수상하면서 무안군 산림치유 프로그램의 우수성을 다시 한번 입증하는 계기가 됐고 프로그램 참가자가 더 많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계속해서 이정민 팀장입니다.
물맞이 치유의 숲은 인근의 물맞이 산림욕장, 청춘 공동체 정원, 수국이 아름다운 무장애 나눔길 등이 조성되어 있어 입소문을 타고 인기가 날로 좋아지고 있습니다. 앞으로 무안군은 산림치유뿐만 아니라 다양한 산림복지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하여 산림복지단지를 계획하고 있으며 산림복지 전문 인력 양성과 프로그램 개발, 연계 콘텐츠 확장을 통해 지속 가능한 일자리와 소득 창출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네.
연중 다양한 산림치유 프로그램을 통해 주민들에게 스트레스 완화와 심신회복의 기회를 제공하고 있고 숲길 걷기, 싱잉볼 명상, 만들기 체험 등 참여형 프로그램을 무료로 진행하면서 큰 호응을 얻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물맞이 치유의 숲과 유아숲 체험원을 중심으로 더욱 내실 있는 산림복지 서비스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서유진 리포터였습니다. 에, 목포시 대양산단 인근에 추진하고 있는 의료 폐기물 소각장 건립을 두고서 논란이 계속되고 있죠. 내일은 이 문제 좀 짚어보겠습니다. 출발 서해안 시대 오늘 순서는 여기서 접습니다. 고맙습니다.
KBS 오십팔 분 날씨.